우리 서울에서 오토바이 타고 오신 사장님 <laughs> 이제 마지막 출고하네요.
할리 데이비슨.
할리 데이비슨, 할리 동호회에서 움직이신다는데 이제 가시는 거예요. 여기 소소한 캠핑카라고 딱 직인 박아놨습니다. 어닝도 달고 티비 안테나도 쫙 기가 막히게 달았죠.
근데 잘 안 나옵니다. <laughs> 사장님 멀리 조심해서 가십시오.
네, 알겠습니다.
예. 오토바이 저도 참 오래 탔는데 조심해 타세요.
네. 네. 예.
예.
근데 백미러는 뒤에 안 보이네요, 잘. 원래 그럴 수밖에 없는 거죠.
룸미러요?
네, 룸미러.
잘 안 보여요?
아니, 이제 저기 뭐야. 전자레인지에 가려가지고.
아, 그 가리는 거를 <laughs> 가린 거를 다.
그러죠. 그건 할 수 없는 거죠.
예, 그렇죠. 전자레인지 떼버려요. 그럼 집에 가서 떼서 택배로 보내줘요.
아, 예.
우리가 잘 쓸게 그럼.
아, 아, 좋습니다.
<laughs> 네, 그래요.
가을에 마무리하러 오겠습니다.
예, 그래요. 가을에 또 오세요. 여기로 요렇게 해서 전부 때 있는 대로 제가 안내해 드릴게요. 태풍이 끝나고, 예, 이렇게 멀리 멀리 돌아야 돼요. 멀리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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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돌으셔야 돼요. 예, 예, 멀리 멀리 돌으세요.
갈게요, 사장님.
멀리. 가까이 도는데. 어허, 멀리 돌으라니까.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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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시원찮아. 아, <laughs> 시원찮아, 시원찮아. 예, 조심하세요. 예, 들어가세요. 운전이 시원찮은데. <laughs> 불안한데. 어허, 어허, 뭐야 또 저로 가? 바로, 어허, 어, 어허. <laughs> 나 환장하네, 정말. 아니, 일로 반듯하게 가면 되는데, 절로 가시네. 어이구야. 차 날로 오네, 차 날로 와. 잘 가시네. <laughs> 여기서, 여기서 덜크덩 덜크덩 몇 번 하면 여기다, 아, 여기다 돌을 놔야 되겠네. 여기, 야, 이게 하도 막 사람들에게 타이어 그냥 막 저받고 가니까 도로가 새까매졌네. 이 코너를, 코너에 감이 모르시는 분들은 여기서도 저 뒷바퀴가 빠져요. 야, 이제 해 떨어졌다. 아이, 여섯 시네, 여섯 시. 예, 여섯 시. 마무리 해야 되겠네, 이제. 마무리 해야 돼. 해 떨어지네. 해가 안 보여, 해가. 해가 안 보여. 이거는 어느 집 차요? 대구 김용준 사장님 차 이제 마무리네.
팝업차. 아, 육사사구. 육사사구. 이것도 이제 전기작업 들어갔네. 전기작업 이제 들어갔어.
첫 번째.
요건, 요건 어느 집 차요? 요거는 광주 삼공공사 사장님 차네. 이거 삼공공사. 삼공공사. 아, 요거는, 어, 요것도 날짜 돼서 나가겠네. 날짜 돼가지고. 무시동 히터 다는구나, 지금. 네, 무시동 히터 지금 장착하려고 그래요. 또 이제 조만간에 나가겠네. 아, 비가 슬금슬금 또 한 방울씩 떨어지려고 그래. 우리 형님들, 저기 오늘 같은 날 슬금슬금 뭐 김치라도 싸들고 컵라면이라 하나 해가지고 어디라도 슬슬 다녀요. 비도 그쳤는데 계곡은 아직도 물이 많을 것 같고, 예, 그러니까 다녀보면 좀 좋을 것 같아요. 해 없는 날, 이런 날도 없어요 또. 예, 저녁 식사 맛있게 하시고 또 내일 봬요. 영상을 또 내일 즐겁게 재밌게, 예, 또 찍어서 올릴 수 있으면 또 올릴게요. 차 많아서 기분은 좋네. <laughs> 차 많아서 기분은 좋아요. 어? 이것도 끝났네? 예? 아, 신안 앞에도 사장님 차, 이거 저기, 저기요, 박재석 사장님 거, 박재석님 거, 그, 월요일날 오후에 검사합니다. 월요일날 오후. 대구 사장님 차도 그 월요일날 오전 검사고, 예, 요것도 끝났습니다. 이제 월요일날 끝나니까 화요일날들 오시면 될 것 같아요. 화요일날 팝업차가 검사가 두 대, 그 다음에 다른 거 검사 두 대. 월요일날만 네 대 받아야 되네, 검사를. 열심히 할게요. 열심히. 들어들 가십시오, 형님들. 저녁 식사 맛있게 하시고요. 예, 저 서울 노랭이 사장님 차도 다 거의 끝났어요. 이제 마무리만 하면 돼요. 아, 노랗고 하얗고 하니까 이상하네. <laughs>